네, 오늘은요, 안호이저부시 인베브라는 기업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냥 안호이저부시 하면 딱 아시는 분도 있을 거고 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ABI라고 하면 오히려 또 아는 분들 꽤 있을 것 같아요. 세계 1위의 맥주 양조 기업입니다. 자, 간밤에 주가 2% 올랐는데요. 조금 뒤에 설명을 하겠지만 요 버드라이트 불매 운동이 지금 미국에서 아주 난리가 났거든요. 그래서 요와 관련해서 요 도이치뱅크의 미치 콜렛 애널리스트는 요 불매운동 이제 끝이 보인다. 이거는 영원한 이슈가 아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여파로 요 기업 많이 좀 힘들었는데 이제 주식 매수할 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투자 의견 보유해서 매수로 높였고요. 목표 주가는 59유로에서 60유로로 높였는데 이거 뭐야 싶잖아요. 이게 뭐 ADR 형식으로 미국 증시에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만 원래는 이 벨기에가 좀 기반이 되는 뭐 그런 회사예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달러 ADR 기준의 목표가는 제시를 하지 않고 요 유로 기준의 목표 주가는 제시를 한 건데, 제가 요거는 왜 써놨냐면 목표 주가 사실 1.7% 상향 조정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목표 주가는 큰 의미는 없고 지금 이제 매수할 때다라는 그냥 그거의 방점이 찍혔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정리를 했다라는 거 좀 확인을 해주세요. 자, 그럼 안호이저부시 어떤 회사인가 잠깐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1977년에 설립된 세계 최대의 맥주 회사입니다. 전체 점유율이 세계 약 30%고 2위 업체가 10%대니까 상당히 큰 규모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2위와의 차이가 큰 맥주 회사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회사는 다양한 기업들을 M&A, 각국의 맥주 회사들을 M&A를 하면서 등치를 키우는 뭐 그런 회사인데, 말씀드렸듯이 벨기에에 기반이 되어 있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당초 2008년에 이 벨기에의 인베브 회사가 미국의 안호이저 부시를 인수를 하면서 안호이저부시 인베브 요 회사명이 됐고요. 그래서 다 합쳐서 요것과 사실 우리 오비맥주도 여기가 최대 주주이거든요. 그래서 각국의 그런 맥주 회사들을 막 붙이면서 점유율이 지금 30%로 막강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세계의 150개국에 진출하는 상황이고요. 요 안호이저 부시에서 나오는 맥주 브랜드가 버드와이저. 뭐 저 술 잘 못 먹지만 저도 딱 알겠는 브랜드들. 버드라이트. 근데 버드와이저와 버드라이트는 미국에 기반을 두고 있고요. 미국에서 1위를 하고 있는 브랜드가 버드라이트입니다. 이 밖에 뭐 코로나, 호가든, 뭐 스텔라 아르투아, 레페 등 500여 개의 브랜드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근데 지금 안호이저부시 인베브 어떤 이슈가 있었냐? 지난 4월에 이 트랜스젠더 배우이자 인플루언서인 딜런 멀바니를 이제 협찬 마케팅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은 더 잘 팔아보겠다고 한 건데 거기에서 이제 이게 판단 미스였던 것 같습니다.
요 멀바니, 딜런 멀바니가 어떤 사람이냐면 인스타 팔로워가 180만 명에 달한다고 하고요. 틱톡 팔로워가 1,080만 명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게 또 팟캐스트도 아마 운영을 하는 것 같은데 지난 고 4월 무렵 요때 아마 1주년을 맞이했던 것 같아요. 이 딜런 멀바니라는 요 인플루언서가요. 그러니까 요 버드라이트 맥주에다가 요 딜런의 얼굴을 넣은 그걸 이제 이 캔을 특별 제작을 해서 아마 선물로 보냈겠죠. 그러니까 이제 또 요 팟캐스트를 하면서 요 특별 제작한 캔 맥주를 또 보여주면서 막 홍보를 했겠죠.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들과 기업들, 제조업체들이 그렇게 해서 마케팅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그냥 많이 팔아보겠다고 했는데 보수 진영에서 난리가 난 겁니다. 게다가 이 딜런 멀바니가 트랜스젠더이기도 하지만 약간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뭐 인플루언서도 한데 약간 뭐랄까 이걸 좀 상업적으로 이용한다라고 해서 이 사람 자체로도 논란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본인은 사실 트랜스젠더면 여성으로 변한 건데 나의 이성은 여성이야. 난 여성이 더 좋아. 뭐 약간 뭐 이런 발언도 좀 하고 막 여성 혐오 발언도 좀 하고 막 약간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사람 자체도 논란이 있는데 워낙에 또 인플루언서다 보니까 이 사람을 통해 이제 협찬을 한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수 진영에서 우리 안 팔아. 뭐 이제는 이 버드라이트 안 팔 거야. 불매운동이 이어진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회사 측에서도 또 이걸 진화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는 뭐 맥주 뭐 공짜 막 이런 이벤트도 하고 하면서 이거를 좀 깎아내렸죠. 그러니까 우리는 많은 인플루언서들과 마케팅 협찬을 진행을 하는데 그중 그냥 한 명일 뿐이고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또 진화에 나섰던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걸 보던 진보 진영과 또 성소수자 쪽 이쪽에서는 야씨 우리 니들 야 여기서 막 그냥 강하게 나가야지 지금 니들 뭐 하는 거야? 이러면서 우리도 불매운동 할 거야. 뭐 이렇게 된 거예요. 보수 진영과 진보 진영이 다 불매운동을 하네. 그래서 그러니까 불매운동이 이게 확실히 영향이 컸나 봐요. 미국 맥주 시장에서 버드라이트는 20여 년 이상 2001년부터 지금까지 1위 자리를 놓쳐본 바가 없는데요. 2위로 밀려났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대단한 거예요. 그러면서 점유율이 이 버드라이트의 점유율이 7.3%, 5월 8일에서 6월 3일 요 한 달간 7.3으로 하면서 2위로 밀려났고요. 그 자리를 모델로 에스페셜이 8.4%의 점유로 1위로 차지한 겁니다. 그래서 요 기간 동안에 버드라이트 미국 매출이 24%나 줄어들었고요. 반면에 모델로 에스페셜은 12% 증가하면서 오히려 반사이익을 노리고 있는 그런 회사들이 좀 나온 거죠. 이 이슈 때문에 한참 시끄러웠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도이치뱅크의 미치 콜렛이 버드라이트 역풍 곧 사라질 거다. 이거는 영원한 이슈가 아니다라고 오늘 보고서를 낸 겁니다. 지금 그 이슈가 됐던 인물이 요 분이에요. 그래서 그 마케팅 했을 때 요 맥주 놓고 막 이렇게 보여줬던 팟캐스트 장면, 요게 이제 나온 것 같아요. 이걸 또 인스타에다 이렇게 사진을 올린 건데, 자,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미치 콜렛이 내부적인 소비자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그 데이터 결과 어떻게 나왔느냐, 더 이상 우리 버드라이트 구매하지 않겠다라고 한 소비자가 24%였고, 뭐 구매는 하겠지만 예전만큼 안 살 거야, 줄일 거야 라고 한 비중이 18%였다고 합니다. 그런데 우리 버드라이트 구매 늘릴 건데? 라고 한 소비자가 21%, 그리고 뭐 큰 영향 받지 않아, 뭐 기존처럼 구매할 거야 라고 한 사람들이 한 37%. 그러니까 58%는 기존과 비슷하게 구매하거나 더 하겠다라고 한 거고, 우리 구매하지 않거나 줄이겠다라고 한 사람들은 42%니까 오히려 더 적은 거죠. 그러면서 그동안 버드라이트를 먹어봤던 사람들, 그동안 구매했던 사람들 중에 앞으로 3개월에서 6개월 내에 또 구매할 계획이 있냐라는 질문에 42%가 있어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. 아니, 우리 갈아탈 거야. 이제 구매할 계획 없어 라고 한 사람이 한 29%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조금 더 긍정적인 비중이 좀 높은 상황이에요. 그러면서 여기서 분석하기로는 확실히 고령 소비자들의 부정적 인식이 좀 높더라. 근데 미래지향적으로 봤을 때 이게 계속 갈 이슈 같지는 않고 완전히 정상화되지는 않겠지만 분명히 회복은 될 거다라고 분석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점유율 회복의 징조다, 이런 결과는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요 불매운동 나오고 이러면서 주가도 약 2분기 동안만 주가가 15%가 하락을 했거든요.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, 이 불매운동으로 실적 부진은 불가피할 것이고, 물론 회사 측에서 8월 초에 2분기 실적을 공개할 때 연간 가이던스를 하향 조정하거나 아마 비공개할 텐데, 이미 이런 부분까지도 이미 다 주가에 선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. 그리고 이 주가 하락은 이 버드라이트 역풍이 좀 더 길어질 거라는 그것까지도 다 반영된 수치로 자기는 보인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게다가 이 버드라이트 이 논란이 미국 외 지역으로 이런 부정적 인식이 막 확산될 가능성도 낮다. 그런 점에 있어서 타격은 좀 제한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오히려 버드라이트 역풍은 이제 곧 해소가 될 것이겠지만 지금 업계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어서 이게 오히려 요 이슈로 보면서 투자 전략을 세운다라면 오케이, 그 역풍이 오히려 더 우려도 된다. 하지만 요거는 좀 일회성 이벤트로 이제는 넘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. 자, 그래서 주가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요 구간대 요때가 그 논란 나오면서 주가가 빠진 거거든요. 그래서 확실히 좀 단기적으로 많이 주가가 급등을 했다가 또 최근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월가의 전반적인 의견을 보니까요. 총 29명이 투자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데 이 중에 17명, 약 59%는 여전히 매수 의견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평균 목표 주가 68달러로 추가 상승 여력 한 17에서 18% 있다라고 애널들은 좀 보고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회사의 논란 중에 하나는 우리 오비맥주 두산에서 인수를 했잖아요. 그랬다가 아마 사모펀드에다 매각을 했어요. 그러고 나서 몇 년 뒤에 다시 인수를 했거든요. 자기가 판 가격에 3배 가격에 오비맥주를 인수를 했는데 그리고 나서부터는 오비맥주가 엄청나게 고배당을 하죠. 그래서 이제 그때 한참 한국에 투자는 안 하고 이거 완전 국부 유출이야 하면서 이런 논란도 있었던 기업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논란이 자꾸 좀 나오는 기업이기는 하니까 <laughs> 투자 전략 세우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어요.